서산 구경 찍으려고 이거 찍어놔야지. 좋은 것 같아. 마애 여래 삼존상 이경. 아, 저거 간월암을 봐야 되는데, 저거. 간월암. 가야산, 팔봉산. 여긴 등산을 해야 되는 것 같고. 개심사, 개심사, 아, 여길 갔어야 되는데 왜 문수사를 간 거지? 황금산, 서산 한우목장. 우리가 아까 서산 한우목장 갔었네. 삼길포항. 여기도 바다가 있어. 멋있겠다. 간월암이 멋지네. 마애 여래 삼존상. 보는 각도에 따라 표정이 다르다고 해. 개심사 저기도 갔어야 되는데. 황금산도 멋진데.